여러분가 감사하면은요, 뭐가 좋은가? 감사하면 내가 행복합니다. 참 묘해요. 많은 단어가 있잖아요. 수많은 단어가 있는데 그 단어 속에서 내 스스로가 생각하는 순간부터 엔돌핀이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만 생각하면 가슴이 뛰고요. 그 단어를 말하는 순간에 내가 행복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 언어 속에 하나님의 영이 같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감사를 하면은 누가 행복한 것이 아니라 감사를 하고 있는 내가 너무 행복한 거예요. 여러분, 행복하고 싶다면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이 감사는요, 듣는 사람을 행복하게 합니다. 이쪽에서 감사하다고 그러는데 기분 나쁜 사람 있으면 손 들어보세요. 지나가던 사람, 낯선 사람이라 하더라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왠지 그렇게 그 말을 듣는 내 스스로가 행복해요. 왜냐하면 감사는 감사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행복하게 해주는 단어가 감사예요. 또 하나, 이 감사를 하면 하나님이 행복해 하십니다. 하나님이 가장 듣고 싶어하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라. 왜 범사라고 하는 말을 거의 다 썼을까? 그게 영어로 보시면 all circumstances라고 하는 단어를 썼거든요. 그 이야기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때로는 내가 힘든 상황이 있잖아요. 때로는 내가 넘기 힘든 고난의 상황이 있잖아요. 때로는 내가 원치 않는 상황, 누구든지 다 만나면서 한 세상을 살게 되는데 어떤 상황을 만난다 할지라도 give thanks to God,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듣고 싶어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 감사예요. 그래서 우리가 감사하면 하나님이 좋아하셔요. 크게 아멘. 내가 감사하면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거예요. 왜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는 단어가 나오는 순간 하나님이 그렇게 행복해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감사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추수감사주일에 <clears throat> 이 감사의 축복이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 감사는 행복의 시작입니다. 아, 미국의 스탠리 탐이라고 하는 미국의 비즈니스 사업가가 있습니다. 이분이 사업을 크게 하시고 성공적으로 하셨죠. 그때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이분이 척추암 삼 기 환자가 됩니다. 암 중에서 말이죠, 췌장암도 힘들지만은 최, 최, 척추암도요, 어떻게 해볼 수 없는 그런 암이거든요. 그것도 삼 기까지 갔어요. 그래서 이제 그 당시만 하더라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을 다 포기한 상태인데, 그래서 직원들도 주변의 사람들도 이제 끝났구나 생각했는데 몇 개월 후에 이분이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회사에 출근한 거예요. 남의 일이지만 놀랄 만한 일이잖아요. 그래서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고. 그랬더니 이 스탠리 탐이라고 하는 사람이 무슨 얘기 하느냐면, 내가 하는 것은 딱 하나다. 그것은 나는 매일 하나님 앞에 감사했다.
여러분, 그 상황 속에서 감사, 억지로 해야 되는 감사예요. 그 상황 속에서 하는 감사, 그거요, 하고 싶어서 하는 감사가 아닙니다. 그러나 이분에게 믿음의 확신이 있었어요. 바로 뭐냐면 감사 속에 성령이 역사하시고 감사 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고, 그것을 그냥 머리로만 이해하고 끝난 것이 아니라 그것을 자신의 삶에다가 적용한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눈만 뜨면 하나님, 그래도 내가 아프지만 감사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척추암이기 때문에 그 통증이 얼마나 강하게 그렇게 통증이 밀려오겠어요? 근데 그 속에서도 통증을 느끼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인생은 해석입니다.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스스로가 얼마든지 그것을 바꿔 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분이 모든 것을 감사로 해석하고 감사로 받아들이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감사를 하다가 보니까 신기하게도 몸에 있는 통증이 떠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지어낸 이야기가 아닙니다. 감사 속에 능력이 있어요. 감사 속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어요. 감사 속에 행복이 있어요. 감사 속에 미래가 있는 거예요. 요즘 미국에서 유행하는 것 중에 하나가 Thank you therapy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감사 치료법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계속 감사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 뇌는 참 희한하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내가 이게 진정으로 하는지 가짜로 하는지 뇌는 그 분별을 못합니다. 그래서 그냥 나오는 대로 뇌는 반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할 수 없는 환경 속에서도 억지로라도 감사하면 이 뇌 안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좋은 호르몬들이 나오도록, 뇌가 그렇게 작용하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텍사스의 엠디 앤더슨이라고 하는 전 세계적으로 암센터의 권위적인 병원이 있습니다. 거기에 한국 교수로서 종신 교수직을 가지고 있는 분이 김의신 박사입니다. 이분이 암에 대해서는 전 세계적인 권위자 가운데 한 분이에요. 이분이 신앙생활을 참 잘합니다. 무슨 데이터를 냈느냐면 성가대원하고, 우리 성가대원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성가대원하고 일반 교인들하고 서로 한번 데이터를 내봤습니다. 그러니까 양쪽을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까 참 묘하게도 일반 성도들보다도 성가대원들이 훨씬 더 오래 사는 거예요. 아멘 안 하신 분이 한 분 계셔서 성가대원들이 훨씬 오래 사는 거예요. 또 하나, 또 비교를 해보니까 일반 성도들보다도 성가대원들의 발병률이 현격하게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갈수록 아멘이 커지니까 감사하네요. 이게 왜 그런가 싶어서 조사를 해보니까요, 사람 몸에 이 암, 암세포하고 싸워서 이기는 그 암세포를 죽이는 것을 엔케이셀이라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많이 들은 natural killer cell, killer cell이라고 그래서 암과 싸워서 이기도록 하는 엔케이셀, 그걸 몸 안에서 하나님이 생성을 시켜주는데, 성가대원들이 일반 성도들보다도 그 엔케이셀에 이 나오는 분비율이 천 배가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럴까요? 같은 예배를 들으면서도 찬양하면서 감사하고, 감사하면서 찬양하고, 이게요, 예배 속에서도 감사가 충만히 채워지면 그 감사가 내 인생을 행복하게 해요. 이 추수감사주일에 우리 안에 그 감사의 영성이 은혜 가운데 다시 한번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에서 한나를 만납니다. 이 한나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은혜라고 하는 뜻입니다. 은혜는 은혜인데 그냥 은혜가 아닙니다. 풍성한 은혜. 이름의 뜻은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만은 한나가 지금 은혜 속에서 지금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살고 있는가, 그의 인생의 초반전은 그렇지를 못했습니다. 이 한나가 큰 문제를 만납니다. 근데 이 문제가 애지간한 문제가 아닙니다. 어떻게 해볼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아무리 노력하고 애를 써도 뛰어넘을 수 없는 문제. 살다 보면 이런 문제 누구나 다 만날 수 있잖아요. 이 코로나라고 하는 문제. 우리가 지금 마스크 쓰는 것 외에 할 수 있는 것이 지금 아무것도 없잖아요. 우리만 그런 것이 아니라 이 지구촌에 이백십팔 개 나라. 지금 여기에 감염된 사람이 벌써 오천만 명이 넘어섰고, 이걸로 인해서 돌아가신 분이 벌써 이십사만 명이 넘었잖아요. 최첨단의 과학시대를 살고 있는 이 이십일 세기에 눈에 보이지 않는 이 바이러스와의 싸움에서 인간은 아무것도 할 일이 없는 거예요. 지금 한나라고 하는 이 인물이 문제를 만났는데 이 문제를 어떻게 해볼 수 없는 그런 문제를 그가 만났습니다. 어떤 문제를 만났는가? 두 가지의 문제를 만납니다. 첫째는 불임의 문제. 이것은 한나가 아무리 노력해도 혼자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합니까? 부부지간에 아무리 노력한다 하더라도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이 문제 때문에 한나가 지금 큰 태산 같은 그 문제를 지금 한나가 만나게 된 거예요. 또 그뿐만이 아니라 여기 브닌나라고 하는 함께 살고 있는 여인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로 칠십 년, 팔십 년 전만 하더라도 그 집에 자손이 없으면 후처를 반드시 드렸어요. 과거로 올라가면 그 가족 내력이 복잡해요. 그런데 이천 년 전 아니면 구약성서 시대는 더 그랬죠. 그래서 이제 후처를 드렸는데 이 브닌나는 애를 쑥쑥 낳는 거예요. 기술도 좋고 실력도 좋고 체력도 좋고 뒤돌아서면 나고 뒤돌아서면 나고.
그래서 이 브닌나가 가만히 보니까 이제는 이 가정의 모든 주도권이 나에게 왔구나, 그 생각을 하는 순간 이 브닌나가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한나를 갖다가 자꾸 어떻게 하는가, 요즘식으로 말하면 갑질을 하는 거예요. 이게 남자들이 모르는 여자의 세계가 있습니다. 여자와 여자끼리 만나면 참 사이가 좋습니다. 좋을 수도 있지만은 여자와 연, 여자가 서로 부딪히면은요, 그 시기와 질투는 남자들이 모르는 그 세계입니다. 그래서 이 브닌나가 자꾸 이 한나를 어떻게 하는가, 격분시킨다. 그 단어가 사무엘상 일 장에 보면 세 번 나옵니다. 격분한다는 이야기는 자꾸 가서 자꾸 자극해요. 그리고 가서 귀찮게 하고요. 자꾸 그에게 가서 갑질을 합니다. 이 두 가지 문제는 어떻게 한나 입장으로서 어떻게 해볼 수 없는 그런 문제잖아요. 근데 이 문제를 한나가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하는가? 기도로 그 문제를 가지고 갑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 우리 기억하고 있잖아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살다가 보면 우리가 염려 안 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염려가 먼저 우리 속에 들어오는데 하나님은 걱정하지 말라고, 염려하지 말라고. 이 말씀이 우리 안에 아멘으로 와닿았으면 좋겠습니다. 자식들을 보아도 염려가 되고, 그래서 우리 속에는 걱정이 그냥 이래도 걱정, 앉으나 서나 걱정, 그래서 걱정으로 충만한 상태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데 그걸 우리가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살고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염려하지 말라고. 다시 한번 그 말씀 띄워줘 보세요. 몇 가지만 염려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왜요? 목회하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 지나놓고 나니까 그 염려가 내 속에 그대로 일어난 일은 그렇게 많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염려 속에 사로잡혀서 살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무엇으로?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 앞에 무엇으로? 왜 감사로 기도하라고 할까? 이미 하나님이 그 기도 들으시고 그 기도에 역사하실 것이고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셔서 그 기도에 열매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면 기도하면서 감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라. 그리하면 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한나는 이 문제를 기도로 끌어당긴 거예요. 이 문제를 문제로만 그냥 인식하고 끝난 것이 아니라 이 문제를 기도 제목으로 바꾼 거예요. 이게 어떻게 기도했는가? 세 가지로 기도합니다. 첫째, 십 절에, 일 장 십 절에 보시면 통곡 기도를 합니다. 십일 절에 보시면 무슨 기도를 하는가? 서원 기도를 합니다. 십삼 절에 보시면 어떤 기도를 하는가? 몰입 기도를 합니다. 이것이 한나가 한 기도의 세 가지의 형태입니다. 십 절에 보시면은 괴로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어떻게 기도하는가? 통곡합니다.
여러분, 통곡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몸부림치면서 하나님 앞에 쏟아놓는 게 통곡이잖아요. 견딜 수 없는 슬픔 속에서 어떻게 답답한 그 심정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와서 다 쏟아, 쏟아 놓으면서 떼굴떼굴 굴면서 우는. 따라서 한번 해보실까요? 하나님 앞에서 울면 사람 앞에서 웃을 수 있다. 여러분, 그렇게 인정하십니까? 그래요. 하나님 앞에서 울면 하나님 이거 나 혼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이거 나 어떻게 노력한다고 애를 쓴다고 도저히 넘을 수 없는 산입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막 우는 거예요. 우는데 그 눈물을 누가 보시는가? 하나님이 보세요. 히스기야의 눈물을 하나님이 보신 것처럼 내가 흘리는 눈물을 하나님이 보세요. 그래서 그 눈물을 눈물병에 하나님에 담으세요. 앞에서 말씀 증거하다가 보면은 대개 설교 시간이나 예배 시간에 남자분들은 우는 경우가 극히 드물어요. 어쩌다 한 번 울어요. 그럼 그 우는 모습을 보면 야, 드디어 은혜가 쏟아지는구나. 근데 여자분들은요, 참 감사하게도 여기서 말씀이 증거되고 여기서 찬양이 선포되고 막 기도가 선포되고 그러면 여자분들은 많이 울어요. 우는데 그 울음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앞에 와서 속상한 일이 있으면은 꺼내놓고 많이 울으세요. 자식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는 눈물 보이지 마세요. 사람 앞에서는 눈물을 참으시고요. 왜냐하면 그 눈물이 그 사람에게 또 다른 오해가 돼서 그 오해가 나를 더 힘들게 할 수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사람 앞에서는 눈물을 참으시고, 그러나 하나님 앞에 와서는 그 내 속에 있는 것을 다 털어놓고 때로는 하나님 나 힘듭니다. 하나님 견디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 이거 어떡합니까? 하나님 도와주셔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한나가 그렇게 눈물을 쏟아 놓은 거예요. 눈물을. 어느 목사님이 설교 시간에 막 설교하는데 앞에 앉아있는 할머니 한 분이 얼마나 눈물을 흘리면서 막 고개를 끄덕끄덕 하면서, 그래서 목사님 생각에 야, 저 할머니가 특별한 은혜를 받는구나. 그래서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예배 마친 다음에 할머니에 가서 오늘 은혜 받으셨죠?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어디에서 이렇게 은혜를 받으셨어요? 그러니까 할머니 하시는 말씀, 목사님 딱 나오는 순간 세상에 목사님 수염을 보니까, 수염 이렇게 길게 자라신 목사님 같아요. 수염을 딱 보니까 죽은 염소 생각이 나서.
한나는 문제를 끌어안고 와서 통곡 기도를 올립니다. 두 번째, 한나는 서원 기도를 해요. 십이 절입니다. 서원 기도를 하는데 어떻게 서원 기도하느냐면 일 장 이십이 절이거든요. 십일 절이거든요. 일 절 십일 절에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첫째 어떻게 하시고 돌보시고, 거기다가 다 표시를 해보세요. 그다음 그리고 나를 어떻게 하시고요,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주의 여종을 어떻게 하고요, 잊지 아니하시고요. 그 다음에 주의 여종에게 뭘 주시면 아들. 지금 여기 한나가 하나님하고 지금 영적인 거래를 합니다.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때로는 이럴 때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이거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거요, 아버지를 위해서라도 이거 해결해 주셔야 돼요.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서라도 이거요, 하나님 역사해 주세요. 지금 한나가 하나님하고 영적인 거래를 하고 있어요. 이 영적인 거래를 할 수 있는 마음이 어디서 생기는가? 하나님께서 이 기도에 응답하실 줄을 믿으니까 그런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 아들을 주시면 내가 이 아들을 누구에게 바치는? 하나님에게 바치고 그 머리에 뭘 대지 않아요? 삭도를 대지 아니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누구냐면 나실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키워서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한나가 무슨 기도를 하는가? 몰입 기도를 합니다. 여기 십오 절에 보시면 한나의 기도하는 모습이거든요. 기도하는 모습인데 그 앞에 십삼 절에 보시면 한나가 기도하는데 십삼 절 함께 보십니다. 한나가 속으로 말하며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지라. 엘리가 누구냐면 그, 그 당시의 대제사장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담임 목사죠. 다 이렇게 보니까 어느 여자분이 와서 성전에서 기도하는데 술 취한 여인처럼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십사 절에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어라. 그 당시에 영적인 분위기를 여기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대낮부터 술 먹고 교회당 와서 추태 부린 여성들이 그렇게 많았어요. 그래서 네 술 끊어라. 십오 절 읽습니다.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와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니이다. 거기에 통했다고 하는 말이 물을 쏟아 붓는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내 심정을 쏟아 부은 것뿐입니다. 근데 그 문제가 너무 기가 막혀서 하나님 앞에 완전히 술 취한 여성처럼 보일 정도로 그 기도 속에 한나가 모든 것을 다 몰입한 거예요. 여러분, 이 기도에 어떤 역사가 나타났는가? 여기 보시면 이십, 그 다음에 칠 절에 보십니다. 이십칠 절이 기도의 응답의 역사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여러분, 그게 바로 뭐냐면 사무엘입니다. 사무엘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들으셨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셔요. 역대상 사 장 십 절 말씀, 야베스의 기도, 기도 기억하시죠? 하나님 나 복 주세요. 하나님 내 지경을 넓혀주세요. 하나님 내 인생의 환난과 고통, 스트레스가 임하지 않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했는데 그 기도의 마지막 결론이 바로 뭐냐면 그가 구한 대로 하나님이 허락하셨더라. 따라서 한번 해보시죠. 그가 구한 대로 하나님이 허락하셨더라. 그 부분을 영어로 보시면 갓, 하나님이 grant. grant라고 하는 것은 승낙하다, 인정한다, 허락한다 그 뜻이에요. 근데 그 다음에 무슨 말이 있느냐면 his, 그의 request, request라고 하는 것은 요구입니다. 그의 요구에 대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예요. 여러분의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응답으로 받은 사람이 사무엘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한나가 오늘 사무엘상 이 장에 뭘 하는 노래를 부릅니다. 여기 문제를 가지고 기도했더니 하나님 응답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의 모습으로 찬양으로 노래를 부르는데 세 가지 노래를 부릅니다. 첫째는 주님 때문에. 이게 첫 번째 노래의 가사입니다. 두 번째는 주님만이 하십니다. 두 번째 노래 제목이에요. 세 번째는 주 밖에는 없습니다. 이 세 가지 노래. 그러니까 한나가 이 큰 문제를 기도하니까 기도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노래하면서 나 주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마지막까지 우리 인생에 남아주신 분은 주님이십니다. 천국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실 분은 주님이십니다. 나 주밖에 없습니다. 나 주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주님만이 하십니다. 이게 육 절로 칠 절이거든요. 하나님께서 높이기도 하고 낮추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고 살리시기도 하고 가난하게 하기도 하시고 부하기도 하시고 그 모든 것을 누가 하시는가? 주님만이 하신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 절에 보시면은 일 절에 보시면은 거기에 여호와로 말미암아 그 단어가 말미암아 단어가 세 번 나오거든요. 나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하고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여호와로 말미암아 내 뿔을 높여 주시리이다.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는 거예요. 주님 때문에 감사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추수감사주일에 이 찬양과 노래가 여러분의 노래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문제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영적인 방법은 기도입니다. 여러분, 기도처럼 좋은 게 없습니다. 기도해서 뿌려놓으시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받으시고 역사하시고 우리 인생 가운데 한나의 노래처럼 감사의 찬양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가 넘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